반갑습니다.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네, 우리 유튜브 경매 강의, 경매 채널에는 좀 오랜만에 제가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다른 어떤 강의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파트 낙찰가 그리고 경매 기초 관련 촬영은 제가 좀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만나 뵈니까 정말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할 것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본오주공아파트입니다. 상대적으로 경기도 물건은 좀 많이 다루지 않았는데 오늘 한번 경기도 물건 한번 보겠습니다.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사건입니다. <clears throat> 뭐 똑같이 아파트 물건이고요. 아파트 전용 면적 18평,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18평, 전용 면적 18평이 갖는 의미는 부동산 시장에서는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가장 가장 대표적인 안정물건입니다. 시장 안정물건. 가격 하락폭도 가장 적고, 오르면 가장 빨리 오를 수 있고, 그리고 시장의 수요도 많고, 네, 공급도 많고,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뭐 오랜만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건물이 있고 이 건물에 토지가 있으면 이 건물의 일부분만, 구분 소유권만 낙찰을 받아서 소유자가 됩니다. 그러면 이 건물 전체가 앉아있는 토지에 이 구분 건물 지분에 해당하는 만큼의 어느 토지의 소유권을 갖는다. 예, 그래서 이 토지 지분 소유권에 대한 그 권리와 이 건물에 대한 구분 소유권을 같이 일괄해서 매각한다라는 뜻입니다. 사건 접수는 2018년 10월 29일, 그러니까 한 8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한 8개월 정도 소요됐습니다. 소유자와 채무자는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채권자는 신한은행. 감정은 2억 4,500. 그렇다면 작년 가을쯤에는 이 정도가 시세였다. 그리고 지금은 유찰됐고, 이 아파트의 거래 가능 금액이 어느 정도 금액대인데 때기에 이렇게 유찰이 됐는가, 그리고 이 최저가에서 어느 정도 높이 서서 낙찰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은 현재 시장의 상황과 거래 내역 등을 확인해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사진 보겠습니다.
네, 뭐 특별할 거 없습니다. 가장 흔하게 생긴 아파트의 형태입니다. 자, 여기는 또 내부 도면이 있네요. 방 3칸, 그리고 앞뒤로 발코니 있고, 네, 뭐 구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방향은 남향이네요. 확대해 보면, 자, 여기 좀 흐릿한데 이쪽이 남향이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남향을 보고 있다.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어떤 문건이 접수되었고 이해관계자들의 진행사항과 관련해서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등기소에 등기필증이 제출되고 경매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집행관 현황조사, 그리고 채권자의 특별송달 신청, 특별송달 신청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공시송달, 그러니까 이 사건은 그 채무자가 우편송달을 받지 않아서 공시송달까지 갔다. 8개월이라는 시간 안에 이 공시송달에 필요한 시간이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채권자가 한번 변경이 됐다. 채권자가 뭐 유동화 회사 어디로 뭐 변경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무자 겸 소유자 파산 선고, 뭐 지승계 신고서 제출, 뭐 그렇게 뭐 낙찰을 받는다고 해서 뭐 특이한 사항은 뭐 없습니다. 보시면 물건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좀 더 살펴보고, 15층 중에 14층이다. 15층 중에 14층이다. 방 3칸에 아까 도면 보셨죠? 뭐 이러한 내용이 있고, 그리고 주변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지하철 4호선 상록수역, 상록수역 남서측 인근에 위치한다. 뭐 그러면 교통은 뭐 괜찮은 편일 거고, 그리고 대체로 평탄하게 조성된 구정형 토지다. 아파트 건부지로 이용 중이다. 뭐 포장도로 외부 공도와 연결되어 있다. 뭐 그냥 아파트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의 어떤 물리적인 문제는 없고, 물리적인 하자는 없고, 그리고 소유자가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물론 임차인은 확인해 보겠지만 채무자가 송달이 되지 않아서 공시송달로 경매가 진행되었다. 뭐 그 정도 일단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누가 살고 있는지, 그리고 등기 현황의 권리관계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자, 누가 거주하고 있는가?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네, 임차인의 권리신고는 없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문건 송달 내역 확인하니까 임차인과 관련된 접수 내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살고 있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역시 소유자가 살고 있습니다. 안내문을 부착하여 두었으나 점유관계를 확인할 수 없었고, 전입세대 열람 내역 결과, 그 결과 소유자 세대가 등재되어 있더라.
그러면 이 물건의 등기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상태냐. 1996년, 오래전에 지금의 소유자가 소유권 이전 매매를 통해서 이 집을 샀습니다. 오래전부터 살았네요. 그리고 신한은행 대출을 받고, 그리고 근저당, 이코넥스 주식회사, 여기 근저당 순위 잡혀 있습니다. 은행에 돈을 빌리고, 자, 이런 경우는 은행의 채권 최고액보다 더 많은 금액이 후순위로 이렇게 있는 경우, 자, 이렇게 회사가 있다. 자, 이런 경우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어떤 사업적인 거래가 있지 않았나, 뭐 그렇게 예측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업종과 유사한 또는 아니면 동종 업종의 업무를 하지 않았나, 뭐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개인 채권자도 있고 신용보증기금, 자, 이런 게 있으면 사업을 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예, 가처분도 있고, 뭐 중소기업은행, 뭐 이렇게 또 여러 회사들도 있고요. 결국은 경매에 신청한 것은 은행, 자, 신한은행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이 물건을 낙찰받게 된다면, 자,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 어떤 것이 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등기사항에 등기부에 인수될 사항은 없습니다. 말소 기준권리, 신한은행 이후에 모든 권리는 말소될 겁니다. 입찰가와 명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충분히 있겠죠. 지금 여기는 공시송달 됐습니다. 공시송달, 채무자 또는 소유자 우편을 받지 않는다. 어디에 살고 있는지 어디로 보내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이 송달을 시켜야만 경매는 진행된다. 이제 이런 상황이 있겠죠. 그래서 공시송달을 합니다. 공시송달 신청하면 법원이 지정한 게시판에 이 송달 내용을 게재하고 2주가 지나면 마치 우편을 받은 것처럼 그냥 그렇게처럼 법원이 송달 받은 걸로 해버립니다. 그럼 공시송달을 신청했다라는 건 채무자 또는 소유자가 그 집에 또는 그 집이 아닌 오픈되어 있는 그 사람의 어떤 주소에 없다. 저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 집엔 더 없겠죠. 그 사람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관리비 이 분명히 연체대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사람도 없고 관리비는 많이 연체돼 있고, 그럼 이 관리비는 주로 공용비용일 가능성이 있고, 공용비용은 인수가 되겠죠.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관리비는 낙찰가에 이 연체 금액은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낙찰가에.
그래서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임차인 관련해서 확인해 보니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더라. 전입세대 열람 내역 보니까 소유자 세대가 있더라. 그러면 누구를 대상으로 명도하느냐? 당연히 일단 임차인이 없으면 무조건 소유자를 상대로 명도를 합니다. 소유자를 상대로 인도명령 신청을 하고 나타나지도 않고 점유를 가져올 수 없다면 강제집행으로 그 집에 있는 짐을 다 치워야 됩니다. 사람이 살고 있는 경우보다 훨씬 더 어렵고 시간도 걸리고 어쩌면 비용도 더 많이 듭니다. 강제집행으로 간다고 가정하면 최소 3개월 정도 잡으셔야 되고 상한가인 300만원 정도는 예상하셔야 될 겁니다. 이사 협의를 한다면 250만 이하에서 협의가 가능할 것이고 명도소송 가능성은 뭐 희박합니다. 인도명령으로 처리가 될 거니까요. 자, 이러한 상태, 권리적인 상태와 점유 상태는 이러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반영해서 예상 낙찰가를 계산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거래 가능 금액 그리고 예상 낙찰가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시간, 자, 시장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안산 본오 주공아파트 동평형대 물건 지금 현재 호가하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가 중층이죠. 우리가 중층인데 보겠습니다. 우리가 14층, 중층이 아니라 고층이네요. 고층이고 가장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선호할 수 있는 층인 것 같습니다. 15층 중에 14층 공평형대 한번 비슷한 물건을 찾으면 뭐 이쯤 되겠네요. 이쯤 <clears throat> 2억 5천 정도. 굉장히 높은 호가입니다. 예. 올수리한 남향. 자, 우리도 남향인데 올수리는 아니겠죠. 자, 올수리는 아닌 남향을 빼다면 제 생각에는 뭐 이 로얄층 중층이 보면 2억 3,900, 한 2억 4천 정도의 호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2억 4,500도 있고, 즉 2억 4천 정도가 중층의 호가다. 그리고 저층은 2억 1,500도 있습니다. 그럼 2억 3천에서 한 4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고층이 2억 2,300도 있고. 그러면 자, 약간 오락가락하는 시세일 때 실거래가를 보면 좀 더 명확하겠죠. 이건 2018년, 이건 2019년입니다. 왜 2년치를 보느냐? 2018년부터 19년까지 지금 현재 하강 국면인지 또는 이게 뭐 상승 국면인지 또는 뭐 이렇게 어떤 강보합 상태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지, 여기에 따라서 지금의 거래 가능 금액을 찾는 게 영향을 미칩니다. 떨어지고 있을 때는 하한가일 가능성이 높고 오르고 있을 때는 상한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있을 때는 중간 가격이 있죠. 네.
뭐 이것은 누가 정한 뭐 공식도 아닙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린 어떤 이러한 형태, 자, 이러한 형태는 누가 만들어낸 것이냐? 시장에 참여한 그 참여자들, 매도자, 매수자, 그리고 공인중개사, 자, 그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건 제가 정하는 것도 아니고 일반 상식을 가진 사람들이 시장을 바라본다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보면 14층, 자, 2억 4천이 있습니다. 최근에 2억 4천에 거래됐고, <coughs> 뭐 2억도 있고, 그렇게 상황이 막 좋은 건 아닌 것 같지만, 2년치 거래를 보니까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고가와 한가는 한 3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감정이 2억 4,500이었습니다. 2억 4,500. 현재 호가는 한 2억 4천 정도가 맞는 것 같은데, 자, 이 호가는 이러하지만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이 정도 가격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거래 가능 금액이 이 하강 국면도 아니고 상승 국면도 아닌 듯 뭔가 그냥 비슷한 강보합 상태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하한가보다는 꼭 낙찰을 받으시고자 한다면 현재 호가를 좀 더, 호가의 반영을 비중을 좀 더 높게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낙찰 사례를 보면 그다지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현재 올해 4건 정도 있었습니다. 4건 정도. 이 중에 가장 가까운 거 두 건을 제가 분석해 봤습니다. 우성아파트와 한양아파트. 하나는 우리보다 조금 큰, 이 물건보다 큰 25.7평이고 하나는 12.9평입니다. 4월달과 3월달이 있었고 둘 다 90년도 건축이고 6층, 6층, 공교롭게도 같은 층이고 하나는 남향이고 동향입니다. <clears throat> 모두 2차에 낙찰이 됐는데, 자, 여기 물건을 볼 때, 자, 이 경쟁률, 자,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이 동네에 거주해 본 적도 없고, 뭐 저도 모르게 그냥 지나쳐간 경우는 있을 수 있지만, 그곳에서 뭔가를 해본 적도 없는 동네입니다. 자, 이런 모르는 지역의 아파트 낙찰가를 예측한다는 건 아는 지역보다는 어렵겠죠. 하지만 여기 있는 이 숫자들, 이 데이터 뒤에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일반 상식을 가진 건전한 입찰 경쟁자들, 건전한 생각을 가진 입찰 경쟁자들이 이런 데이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숫자 뒤에 있을 그들의 생각을 읽어낸다면, 자, 그것이 불과 4월달, 3월달입니다. 읽어낸다면 지금 오늘 있을, 이제 곧 있을 이 안산 본 안산 본오주공의 상황, 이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 건지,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건지를 예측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이런 분석의 목적입니다. 감정가 3억 2천과 1억 4천일 때 거래 가능 금액은 이 금액이었습니다. 이때 낙찰가는 이렇게 기록되었다. 자, 그때 거래 가능 금액 대비 78과 92% 편차가 좀 큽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하느냐? 가중평균을 구하겠죠. 그렇게 했을 때 91.16%라고 예상이 된다. 자, 하한가 2억 3천을 적용하면 이 데이터상으로는 2억 960, 한 2억 1천 정도 됩니다. 자, 경쟁 있을 거고 명도비 감안해야 됩니다. 하면 2억 1,018만원. 자, 2억 1천을 살짝 넘는 금액. 그럼 상한가, 좀 더 낙찰 가능성이 높은 상한가. 자, 이 금액이 더 중요하죠. 이것을 적용하니까 2억 1,879만원 나왔고, 보정하니까 2억 1,900, 2억 1,000 후반대, 2억 1,000 초에서 2억 1,000 후반대, 자, 2억 1,929만원 정도. 자, 이 금액에 낙찰이 될 가능성이 높다. 시세는 1.1%고, 예상 비용표를 보면 2억 1,900이라고 가정하면, 자, 취득세, 국민주택 채권, 등기 비용도 들어갈 거고요. 명도 비용 250 정도는 잡았습니다. 이거보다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2억 2,430만원, 약 한 1,500 정도의 절약이 가능하겠다. 자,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한번 결과 나오면 어떻게 될 건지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